이게 어떤 맛이냐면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막 달리다가 포탄이 터지는 전장에 있다가 캘리포니아 해변에 누워있는 킥이 있다는 거지? 그렇지, 킥! 강렬한 킥을 만끽하라. 자담 맵소이킥 치킨.
엠지 새마을금고의 뿌리는 박영자 할머니, 최종훈 과장님, 이유진 어머니, 이천삼백만 당신이 우리의 뿌리임을 잘 알기에 엠지가 든든한 힘이 되겠습니다. 엠지 새마을금고.
다우니.
어, 냄새. 나도.
냄새? 방금 빨았는데? 혹시 세탁기 가득 빨아서? 다우니 실을 지속 탈취 파워. 가득 찬 빨래도 다우니 단 한 컵이면 오케이. 좋은 향기가 오래오래. 다우니.